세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황색의 호로
이야, 이야,
터졌습니다. 이렇게.
야, 신기하다. 이를?
예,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자, 오늘은 재미난 난초를 한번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세 분의 난초가 하나의 종자입니다.
응?
신기하죠?
같은 듯 아닌 듯? 아닌 듯 같은 듯?
그렇죠. 자, 이게
명명품? 명명품인가요? 응?
뭐 명명품 맞죠? 자, 이게 우리가 하영소심으로 명명된 하영소심 남해소입니다.
어허. 명명된 남해소?
예, 이게 남해소입니다. 자, 소심, 하영이 좋은 원판성 소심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남해소가 하형, 원판성 소심으로 명명된 남해소 요 종자죠?
예. 자, 요겁니다.
예, 잎이,
이렇게. 자, 무지에서 요것도 나름대로 산반성도 있고 반성이 강한 남해소입니다. 무지에서 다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엄청나게 그 확률이 낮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이런 반성이 강한 남해소에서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
복륜이네요.
복륜으로 변신했죠. 그래서
그럼 여기서는 무슨 꽃이 핀 거예요?
당연히 복륜이니까 복륜하 소심이 폈겠죠.
복륜화 소심?
복륜, 송죽이나 지하저처럼 복륜 소심이 폈겠죠.
아, 복륜,
여기서는 설백 복륜 소심이 폈습니다.
혹시
사진으로 이렇게 다 아시겠지만 사진으로 한번, 그렇죠.
백설공주인가요?
예명.
사진 띄워드릴게요.
아직까지 명명되지 않고 모 에란이니 꽃을 피워서
아, 아,
예명으로 백설공주라고 이렇게 예명이 되어 있는, 자, 이런 무지에서 이런 복륜으로 변신을 했다는 겁니다.
신기하다. 위에는 명명은 안 되고 예명으로 백설공주.
그렇죠, 그렇죠. 백설공주 되어 있죠.
그러면 한 종자에서 명명된 게 변이가 됐다고 해서 다시 또 명명할 수도 있는 거네요.
어이, 그럼요. 이렇게 완전히 당연히 무지에서 복륜으로 변이가 돼서 얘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니까 이해가 된 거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복륜 소심이니까 이렇게 또 새롭게 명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명 백설공주로 우리도 난초를 배양한 지가 한 40여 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남해소처럼 새롭게 변신하는 난초들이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예명이고. 예. 음,
대표적으로 이제 남해소가 나왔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실제 우리가 남해소에서는 산반으로도 나오고 산반 노크로도 나오고 복류도 나오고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아, 남해소. 아,
또 엄청 귀하지만 중투로도 나온 것도 사실은 있습니다.
중투로? 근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공개가 되지 않았죠. 근데 이제 저도 애기 중투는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중투에서 피는 꽃은?
아직 안 폈죠. 그만큼 촉수가 적고 배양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공식적으로는 중투로 만들어진 곳에서 꽃이 달렸다는 소리는 저도 못 들어봤고, 그렇겠죠.
어, 아직 촉수가 그대로 안 되는 거니까.
또 일부 죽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laughs> 우리 소장가, 어느 소장가분의 난실 중에서 잘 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야, 이야기가 많은
오늘 사실은 이 난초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것도 남해소입니다.
소개해. 짠!
같은 난초 남해소인데 이렇게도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여기서 요렇게 또 튄 거구나.
자,
참 변화무쌍 남해소.
한번 보십시오. 황색의 호로.
와우!
자, 갓을 다 썼죠. 정확하게 황색의 호로.
황색인데요?
기가 막히죠.
네.
원래 복류는 다 백입니다. 남해소가 한복류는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꽃도 설백 복륜하고 피는데, 여기에서 황색의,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황색의 호로
이야, 이야.
터졌습니다. 이렇게.
야, 신기하다.
아, 저도 보고 이 난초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이
자, 근데 이제 이 난초에 숙제가 있습니다. 숙제가.
숙제라면?
지금 보시면 이게 작년 멋진 신화입니다.
어허, 어허,
근데 늦가을에 이 가을 신화가 3개가 붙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가을 신화는 무늬가 퇴보했습니다.
어허, 음,
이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산반호만 걸려 있고.
음, 아,
그래서 가을 신화일 수도 있고, 또 제대로 달리지가 않았습니다. 보니까 밑달린 것도 있고, 그렇죠.
신화 세계가.
뿌리는 되게 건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마 소장가분이 배양을 잘 하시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네. 응. 아, 이 귀한 거를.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고민을 했는데 새로 싹 분주를 해서 이 친구에서 새로 받으면 제가 볼 때는 올해 한 6월달 되면 중투로 뽑아낼 가능성이 많다고, 그래서 무리하게 구입해 온 겁니다.
참네. 진짜? 진짜?
안 놓으면 말고.
아.
<laughs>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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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 맛에 또 이런 기대 맛에 재미지게 또 즐겁게 애란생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싹 분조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 분주를 해서 분촉을 해서 새로 다 촉을 다 하나씩 받을 계획이시군요.
일단 여기서 새로 받아야 되겠죠. 여기서.
일단 여기서. 아, 기대된다.
여기서.
궁금하다, 결과가.
엄청 궁금하죠.
그럼 제가 비행기 탑니까?
어휴, 뭐 비행기는.
<laughs> 예, 예.
자, 야, 아마 남해소에서 이렇게 멋진 중토에 가까운 난초 황색으로 나와 있는 거는 아마 처음으로 공개할 것 같습니다.
이야, 요러고 사는 거죠, 뭐. 요 재미로. 예.
아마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그러네. 흔치는 않은 것 같아.
정말 색감도 예쁘죠.
전시에서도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아이고, 전시에 놓은 적 없습니다. 그 다음 남해소 자체가 엽이 좋습니다. 거의,
원판, 원종자.
꽃은 원판 하형 소심이니까 여기에서 이런 색의 하형 중토와 소심만 피더라도 대단합니다.
한 거죠. 그렇죠. 얘가.
근데 사실은 여담을 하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저는 직접 제 눈으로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남해소를 직접 명명하시는 분은 이런
빨리 이야기하세요.
중투호에서
이런 중투에서
복색 소심의 꽃을 봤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뭐야.
전해들었지만 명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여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피워봐야 알죠.
아무도 모른다. 피워봐야 알고 달려봐야 알고 아무도 모른다.
<laughs>
예, 만일에 여기서 중투로 터지면 중투와 하영 소심이 피겠네요.
근데 중투와 소심이 피겠죠. 그렇죠. 그럼 기존에 중투와 소심도 많지만 이런 하형에 물론 색감은 어떻게 필지는 또 황이지만 그거는 또 피워봐야 아는 것처럼.
봐야 알지. 아무도 모른다.
그래 어쨌든 그 하형의 중투와 소심은 피겠죠.
아무도 몰라요. 재밌겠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난 키우는 게. 그죠?
그래서 참 재미난 난초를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재밌죠? 어? 재밌죠? 아, 이런 또 스토리를 갖고 있으면, 그죠?
직접
하루하루가 또 새롭겠네.
잘 비춰주세요. 이렇게 이런 멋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대부분이 처음 봤을 겁니다.
아이고, 참. 저도 처음 봤어요. 어쨌든. 이야, 자랑할 만하네. 자랑, 자랑. 자랑할 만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예, 저희가, 이거, 분촉해서 많이 촉 나오고 하면 다시
오, 올해 한 7, 8월 달에 올라와서 놓으면 다시 한번 또 찍어 올려야죠.
중투로 나오면 찍어 올려요.
안 놓으면 손 들고 벌써 있겠습니다.
그냥 가는 걸로.
<laughs>
<laughs> 뭘, 예, 어쨌든 여러분 재미지게 한번 요런 거, 예, 같이 저희랑 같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남해소, 예, 기대되죠. 이런 호가 난 것만 해도 제가, 예, 감탄할 일인데, 여기서 중투를 터지고 또 중투화 소심이나 아까 뭐랬죠? 예, 하여튼 요상한 꽃이 필 수도 있다고 하니, 예, 요 맛에 또 저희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예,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응원해주세요. 무사하시고요. <laughs> 요 시국에 무사하시기 바래요. 남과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설향난원과 함께 아자! 안녕! 됐죠? 오늘은 여기까지.